안녕하십니까, 다사와공구 공구장입니다. 오늘은 스탠리에서 기존에 우리 10.8V 이 제품이 있었는데 이걸 내가 서브용으로 이렇게 쓰기에는 좀 아쉽다 뭐 이런 분들이 계셨는데 그립감도 그렇고, 그래서 스탠리에서 그의 목소리를 들었나? 스탠리 신형 콤보 세트가 새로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배터리 두 개와 함마 드릴 드라이버, 그 다음에 임팩 드라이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최대 장점은 기존의 우리 방식이 뭐였죠? 이렇게 슬라이딩 방식의 배터리를 꽂아서 이렇게 앞 뒤에만 고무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얇았어요. 제가 손이 큰 편이 아닌데 이렇게 좀 얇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 얘는 밑에 탄창식입니다. 그래서 이 그립이 전체 고무 그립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근데 야 공구장 그럼 얘가 안 쓰는 거 아니야? 이렇게 눕혀놓고 써야 되는 거 아니야? 가만히 놔도 씁니다. 그죠? 잘 서요. 이렇게 속도 조절이나 이거는 똑같이 이런 식으로 1, 2단이 되어 있고요. 요 안에 보시면 이렇게 똑같이 함마, 드릴, 그 다음에 이렇게 드라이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작동할 때마다 이쪽에 배터리 잔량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놈 하나와 그 다음에 임팩 드라이버. 소리 괜찮은데? 충전기는 이렇게 탄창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전 중에는 파란불이 이렇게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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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임팩 드라이버와 그 다음에 함마 드릴 드라이버 둘 다 카본 방식의 모타를 착용하고 있어서 작동하다가 보면 이쪽에 불꽃이 튀는 게 보여요. 그죠? 카본 방식의 특징이죠. 갑자기 가다가 딱 세워야 되니까 이렇게 세우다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1, 2단 토크, 얘는 임팩트. 지금 함마 같은 경우는 30N으로 되어 있고요. 1500rpm, 2단으로 되어 있을 때는 400rpm, 그 다음에 1단으로 되어 있을 땐 1500rpm이 되어 있고요. 이 앞쪽에 10mm 드릴 척을 꼽을 수 있게끔 10mm 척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12V에 2.0A. 임팩을 설명드리면 임팩은 110N의 파워를 가지고 있고 2600rpm 정도 나와요. 기존에 슬라이딩 타입으로 되어 있는 건 2500rpm이었는데 얘는 100rpm이 좀 더 높아져서 2600rpm이 나옵니다. 무게감으로 이렇게 봤을 때는 임팩 드라이버가 뭔가 좀 더 짱짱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배터리 포함해서 1kg가 안 되게끔 되어 있고요. 베어 툴로 되어 있을 때는 0.8kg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 괜찮은데? 이 앞쪽이 꼭 언뜻 보면 쇠처럼 되어 있는데 플라스틱인 것 같아요. 여기 뭔가 좀 짱짱한 그 느낌이 든다고나 할까? 집에서나 가정에서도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하시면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뭐 간단하게 이렇게 나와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는 시켜드렸어요. 그러면 제가 나무에도 나사를 박아보고 드릴 작업도 해보고 어느 정도 파워가 나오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스탠리 캠핑 전시회를 위해서 여러분들께 사은품을 드리려고 요거 직접 만들었어요. 동계 계절용 팩인데 제가 동계도 써보고 뭐 가을이나 이런 데도 써봤는데도 오, 이거 되게 괜찮더라고요. 임팩으로만 박아주면 되니까 이렇게 바로 이렇게 박아 놓으면, 그죠? 이렇게 오, 엄청 세, 엄청 세. 그지? 이렇게 해서 박아 놓으면 우리 팩 작업할 때도 훨씬 더 편해요. 그리고 풀을 때도 바로. 이건 내가 들어 올리는 게 아니야. 얘가 풀어주는 거지. 그러면 궁금한 게 이 제일 긴 게 350mm까지 나오거든요. 그거가 뚫릴까? 이게 350mm예요. 오, 그러면 이만큼 들어가거든? 이게 들어갈까? 한번 해볼게요. 끝! 350mm가 들어가요. 오, 대박! 이 길이가 요 조그만 12V 임팩으로, 스탠리 임팩 요번에 되게 잘 나왔다. 드릴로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또 어느 정도 좋은지, 그죠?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피스를 한번 요걸로 박아보겠습니다. 오, 딱 좋아. 그러면 내가 한 9 정도만 맞춰놓으면, 오, 요 정도 딱 맞춰서 거기에서 딱 멈출 수 있게 토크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 토크를, 여기가 스크류 작업, 그 다음에 여기 드릴 작업. 드릴 작업 할 때는 토크가 안 먹습니다. 그냥 들어가요. 그죠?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한번 드릴 구멍을 뚫어 볼게요. 어떤지. 드릴 작업 하실 때는 여기 가운데 드릴에다 놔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놓고,
오, 힘 좋아, 힘 좋아, 힘 좋아.
오, 대박.
14mm가 그냥 뚫려. 오, 대박이다 이거. 조그만데 의외로 파워가 되게 좋아요. 네, 지금까지 요 스탠리 오 콤보 저는 큰 기대는 안 했어요. 근데 이렇게 두 개 서브로 하나 정도 가지고 있으면 오, 정말 내가 목다보 작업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길이피스 작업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이케아나 뭐 이런 데서 가구 사서 조립하시는 분들도 엄청 편하게 사용할 수도 있고, 오, 정말 이게 10만원 중반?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 너무 저렴하죠. 그죠? 오, 제가 요 촬영한 요 제품 스탠리에서 협찬받은 이 제품 제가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 저희 다사와공구 홈페이지에 보면 무료 나눔 게시판 있거든요. 거기에 선착순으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 분께 추첨해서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들 항상 구독하는 데는 돈 들지 않아요. 그리고 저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답변 드리니까 궁금하신 거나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에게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더 신박하고 신기한 제품들 나오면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무쪼록 저희 다사와공구 유튜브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